예, 흑선이 노용이 좀 찍어 보겠습니다. 흑선이 배가 부르지를 않는 것 같아서 지금 임신이 안 된 것 같아서 어째 좀 한 달이 21일 날 예정일이니까 지금 뭐 얼마 안 남았는데 이 정도는 표시가 나야 되는데 이제 어째 이상하네요. 우리 흑선이가 임신이 안 됐는지 배가 불러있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는데 그래도 어휴, 너무 안 부른 것 같다. 흑선아, 흑선아, 응? 등에서 여기서 봐도 우리 흑선이 배가 왜 노영이 왜 21일 날 예정일인데 배가 별로 해는 거는 못 봤는데 안 했나? 우리 흑선이가 막 거부하는 거는 계속 봤는데 못 한 거는 아니야 또? 우리 저기 봐서는 진주랑은 한 거 봐서는 하긴 하는 놈인데 이놈이 우리 흑선이가 거부해서 못 한 거냐? 어떻게 된 거야? 왜 둘이 이루어지는 거는 못 봤습니다. 근데 우리 노영이가 막 걸로 탈라고 그러고 막 하니까 이놈이 거부하고 계속 거부하고 그래서 뭐 그러다 해겠지 했는데 어째 여지껏 배가 안 부르는 거 봐서 흑선이가 거부해서 못했나 어떻게 된 건지 이제 배가 아직까지는 야, 20일이 예정일인데 지금 정도는 표시가 나야 되는데 아무리 그래도 앉아있을 때 표시가 나야 되는데 크게 표시가 안 나네요.
노용아, 왜 거기 왜 뭐가 있는데 그래? 노용아, 왜 뭐가 있어? 어? 뭐가 있어? 뭐가 있는데? 밖에 고라니? 고라니가 여기 엄청 돌아다니는데? 흑선아, 임신은 된 거냐? 아직 표시가 조금 더 며칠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. 전화가 들어와서 영상은 여기까지 끊겠습니다.